자, 여러분, 우리가 다 흩어져서 참 서로 뵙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아마 모두 잘 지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어서 속히 이 자리에서 만나 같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부활주일인데요. 우리 서로 보지는 못하지만 가족끼리라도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인사 좀 나누시겠습니다. Happy Easter, Happy Easter 시작. Happy Easter. 예, 주님의 부활 우리가 축하하면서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십자가와 부활신앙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세상의 다른 종교들과는 달리 양대 산맥과 같은 아주 큰 사건, 큰 절기가 있는데 두 절기가 있습니다. 첫째 뭘까요? 바로 성탄절이죠. 그리고 둘째는 부활절입니다. 여러분, 성탄절 없는 기독교 있을 수 있습니까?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그와 동시에 부활절 없는 기독교 역시 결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탄절과 기독교의 차이점이 무엇일까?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고 부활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자, 이 성탄절, 그 성탄 속에 숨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오신 날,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반면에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불언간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실 텐데, 자, 그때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는데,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주신 그 생명, 그 생명을 가지고 믿음으로 예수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뭐 죽었든 살았든 간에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가진 사람들, 그들을 다시 영화로운 몸으로 살려 천국에 들여보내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다시 오시겠다고, 우리를 살려주시겠다고 하신 약속, 그 약속의 절기가 바로 부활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탄절, 그러면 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오셨다, 입고 오셨다, 아기 예수로 탄생하셨다, 참 기쁜 날이다, 그 정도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부활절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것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탄절 속에, 부활절 속에 성탄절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고 부활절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그것을 꼭 살펴보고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평소 아주 무척 사랑하시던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비 되신 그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사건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렸다, 어떤 그런 기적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죽은 자도 살리는 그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오실 그때까지 수없이 많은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부활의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습니다. 근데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다는 소식 예수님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죽기 전에 병들었을 즉시 누군가 전달을 해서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베다니에 있는 그 나사로가 병들어 있는 그곳을 오지를 않아요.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소식을 듣고도 이틀을 더 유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의문을 제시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던 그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는데, 병들었는데, 그러면 진작 오셔서 그 병을 고쳐주시고 주시면 좋을 텐데 왜 죽을 때까지 내버려 주셨을까? 오지 않고 거기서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나흘 만에 베다니로 오셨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이틀 만에 살아나실 수도 있는데 이틀 만에 살아나시지 아니하시고, 아니면 또 한 일주일 계시다가 일주일 지난 다음에 뭐 5일 6일 지난 다음에 살아나시지 아니하시고 왜 3일 만에 살아나셨을까? 오늘 본문 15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오지 않고 그들 이틀을 더 유하셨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3일 동안 있다가 4일 만에 오셨을까요? 바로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다는 사실을 믿게 하기 위해서 나흘 만에 오셨다는 거예요. 진작 오지 아니하고 나흘 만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이틀 만에 살아나지 아니하고 5일 6일 만에 살아나지 아니하고 사흘 만에 살아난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그것은 성경에 예언하고 있는 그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라고 우리 신학자들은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또 이 3일, 이 3이라는 숫자가 생명을 상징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3일 만에 살아나셨다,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보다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 당시 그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은 뒤에 3일이 지나면 이제 시체가 다 썩는다 그래요. 중동 지역은 더군다나 날씨가 뜨거우니까 아마 방부 처리를 하지 않으면 한 이틀 3일이면 죽은 사람이 다 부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3일 지난 4일 만에 오셨을까? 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일까? 자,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사람이 죽으면 한 3일 동안은 완전히 썩어서 부패하기 전까지 한 3일 동안은 그 영혼이 시체 주위를 이리저리 맴돈다고 그래요. 맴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간혹 시체가 완전히 썩기 전에는 본래 그 시체 몸 안에 다시 그 영혼이 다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나 3일이 지나서 이 시신이 완전히 부패하고 나면 그 안에 몸 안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그때는 음부로 내려간다, 그렇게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가 소생할 그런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베다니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이틀 동안 거기에 더 머무르시다가 나흘 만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자, 사흘이 지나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는 영혼이 다시 들어올 수 없겠구나, 시신이 부패했기 때문에 들어올 수 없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기대를 완전히 이제 버릴 수 있도록 기대를 갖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든 뒤에 예수님이 오셔서 바로 나사로를 살려주심으로 부활의 확신을 심어주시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나사로의 누이 동생 이 마르다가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해요. 예수님이 나흘 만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맞이하면서 나사로의 여동생은 마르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셨을 텐데 왜 이제 오십니까? 그리고 그 다른 동생 마리아도 오늘 본문 32절에 보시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을 텐데 왜 이제 오셨나요? 그렇게 예수님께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본문에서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다른 말로 하면 죽기 전에 오셨으면 내 오라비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텐데 죽은 뒤에 오셨기 때문에 이제 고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아닙니까? 이런 하소연이에요. 자, 여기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 마리아 마르다 자매의 믿음이 참 좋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의 깊은 뜻을 묵상을 해보면 예수님은 병든 자는 고쳐주실 수 있는데 죽은 자는 예수님도 어쩔 수 없구나, 이런 의미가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버스 지나갔는데요, 가게 문 닫았어요. 자, 이미 죽은데 예수님이 지금 오셔가지고 뭐 어쩌겠다는 것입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2절을 보시면 마르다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아나이다. 자, 우리 식으로 이야기하면 주님께서 내 비즈니스를 도우셨으면 내 비즈니스가 망하지 않았을 텐데요. 그러나 이제라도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마 이런 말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 마르다의 믿음은 아주 대단히 완벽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마르다 입장에서 예수님이 네 오라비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 마르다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아멘, 우리 오빠 지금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대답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 24절에 가서 보면 이 마르다의 믿음이 한 발짝 후퇴를 해버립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이 아니고 마지막 날 주님께서 심판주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리스도인들이 부활할 그때는 내 오라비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지금 당장 그 오라비 나사로 살려주시려고 하는데 마르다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나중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때는 우리 오빠 살아나겠죠. 살아나겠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목사가 늘 나중에 부활 때는 우리가 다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아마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믿음, 이런 믿음에 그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단순히 우리가 머리로만 알고 있는 믿음, 성경으로 알고, 성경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믿음, 우리가 어떤 인간 세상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일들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믿음, 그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럴 것이라고 하는 어떤 그 관념적이나 사고 이런 것도 온전한 믿음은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자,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무덤 문을 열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덤 문을 열려고 하는데 그때 무덤을 열기 전에 마르다가 나섭니다. 뭐라고 나선가 하면, 주여, 내 오라비 죽은 지가 나흘 됐는데요. 벌써 썩어서 냄새가 나는데요. 지금 무덤 문을 열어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려고 하는데 마르다는 포기를 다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 우리의 어떤 실패 앞에서 잠시 못 본 채 하고 내버려 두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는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진작 포기해버리고 절망에 빠져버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 온전한 믿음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조주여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아니하고 벌레 한 마리도 만들 수 없는 지극히 연약한 인간 중심의 생각으로 안 된다고 쉽게 판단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될 수 있는 일을 그르쳐버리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복음서에 보면 참 많은 사건 사고들이 기록되어져 있죠. 자, 그 사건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 사건 거의 대부분이, 거의 전체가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그 사건 사고에 대하여 어떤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관심이 무엇일까요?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 오직 믿음이에요. 자, 우리가 어디까지 주님을 믿고 어디까지 주님을 따를 것인가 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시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디까지 믿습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주님을 따라오고 있나요? 지금 내가 어느 정도까지 어디까지 믿고 있고 어디까지 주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혹시 떡을 만들어서 배불리 먹이주던 베데스다 들판까지는 아닙니까? 아니면 최후의 만찬의 자리까지는 아닌가요?
그것도 아니면 겟세마네 동산까지는 아닌가요? 그리고 거기서 한 번 더 나아가지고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 십자가 밑에까지 여러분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흩어졌어요. 요한 외에는 다 그 갈보리 언덕 예수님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좀 더 나아가서 십자가에 죽어 3일이 지난 뒤에 부활하신 무덤까지, 막달라 마리아처럼 우리가 그 무덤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무덤까지 우리가 지금 주님을 따르고 있나요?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믿음의 현주소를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요한복음 12장 24절을 가지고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한복음 12장 24절이 뭐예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첫째 썩는다, 둘째 죽는다. 어느 것이 맞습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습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습니까? 어느 것이 맞습니까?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죠. 그런데 간혹 보면 기도할 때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썩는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은 틀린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는 것이 아니고 죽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한 알의 밀을 땅에 심으면 어떻게 되나요? 겉껍데기 다 썩습니다. 속 껍데기도 썩습니다. 녹말 부분도 썩습니다. 그러나 그 맨 안에 있는 그 밀알의 씨앗은, 생명인 씨눈은 결코 썩지 않아요. 자, 씨눈이 썩으면 어떻게 됩니까? 씨눈이 썩으면 땅에, 아무리 좋은 땅에 밀을, 그 씨를 뿌려도 결코 다시 움터 나오지 않습니다. 생명이 있어야 움터 나오는 것입니다. 자, 다 썩어서 밀의 생명이 사라져 버리는데 어떻게 거기서 생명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까? 하늘의 밀 속에 아직도 썩지 아니하고 겉 껍데기 썩었지만 속 껍데기도 썩었지만 녹말 부분도 썩었지만 그 안에 있는 그 밀의 생명인 씨눈, 그 생명은 썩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생명이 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이 사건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사로 지금 잠들었도다. 잠을 자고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는 죽으면 끝나는 것을 생각하지만 성경은 죽음을 잠을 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잠시 잠을 자고 있다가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되면 새로운 생명으로 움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부활도 그와 똑같습니다. 나중에 우리 주님께서 심판주로 이 세상에 재림하실 그때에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데, 다 썩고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생명을 또다시 주어가지고 부활시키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면서 얻은 생명, 그 생명, 영적인 생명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 생명이 썩지 아니하고 생명이 있어야 그 생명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나중에 우리를 부활시켜 천국으로 들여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란이 몸에 좋다고 해서 뭐 요즘 저는 거의 하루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 꼭 먹습니다. 우리가 먹는 이 계란은 두 종류입니다. 첫째는 무정란이 있어요. 생명이 없는 무정란이 있고, 그리고 생명이 있는 유정란이 있습니다. 이 닭은요, 수컷이 없어도 이 암컷 혼자 이 알을 낳습니다. 자, 수컷과 함께 키우면 유정란을 낳고, 수컷 없이 암컷만 키우면 그 암컷은 무정란, 생명이 없는 무정란 계란을 낳게 됩니다. 좁은 닭장에 가둬놓고 대량 생산해내는 그 계란 알은 거의 100%가 다 무정란입니다. 생명이 없어요. 그러나 뒷마당에 수컷 한 마리, 뭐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최소한도 닭 50마리에, 암닭 50마리에 수컷 한 마리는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야 유정란 계란을 낳게 되는데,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계란은 뭐 거의 대부분, 물론 뭐 올게닉은 아마 유정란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싼 계란은 거의 다 생명이 없는 무정란이라 보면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이 무정란하고 유정란 구별이 되십니까? 구별이 안 돼요. 같이 쌓아놓으면 뭐 이것이 유정란인지 저것이 무정란인지 똑같이, 그 보기는 똑같습니다. 어느 것이 유정란이고 어느 것이 무정란인지 구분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후라이팬에다가 후라이를 해먹어도 구분할 수 없어요. 구분이 잘 안 돼요. 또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까? 암탉이 알을 품기 위해서 시작해가지고 21일 동안 이 암탉이 그 알을 품어보면 알 수 있어요. 암탉이 알을 품으면 며칠 만에 부화가 됩니까? 21일 만에 부화됩니다. 21일 아니면 22일 만에 부화가 되는데, 자, 이 유정란은요, 21일이 되면 아니면 늦어도 22일 되면 반드시 그 병아리가 태어나게 되어 있어요. 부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이 없는 이 무정란은요, 암탉이 아무리 그 자기 체온을 가하고 따뜻하게 정성 들여가지고 그 알을 품는다고 해도 21일이 아니라 아무리 품고 또 품고 1년 365일을 품는다고 해도 결코 병아리는 나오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은 너도 살았고 나도 살았잖아요. 우리 다 지금 살았죠. 그래서 같은 공기 마시고 같은 물 마시고 같은 하늘 아래서 똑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겉모습을 우리가 보면 예수 생명이 있는 유정란인지 유정란 신자인지 아니면 예수 생명이 없는 무정란 신자인지 구분이 안 돼요. 어느 정도 짐작은 가능합니다. 아마 저분 속에는 예수 생명이 분명히 있을 거야. 저분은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짐작은 할 수 있지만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그러나 나중에 우리 주님께서 심판주로 재림하실 그때는 우리 안에 생명이 있는 유정란 신자인지 아니면 생명이 없는 무정란 명목상의 교인에 불과한지 그들은 확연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거의 100% 그 무정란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교회 출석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는 교인들 가운데도 무정란 명목상의 교인이 있는가 하면 예수 생명을 가진 유정란 신자가 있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한 번쯤 우리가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돼요. 나는 과연 예수 생명을 가진 유정란 신자인가? 아니면 나는 혹시라도 예수 생명이 없는 무정란인 명목상의 교인에 불과하지 않는가? 꼭 우리가 한 번씩 한 번씩 점검을 해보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부활절 행사도 못해요. 파티를 해야 되는데 파티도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절 행사 그게 중요합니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활절 파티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사실 주님 오실 때 부활하지 못한다면 예수 생명이 없는 무정란 그런 명목상의 교인이 돼가지고 부활하지 못한다면 그런 행사, 그런 파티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생명이 없는 무정란 교인이 아닌 예수 생명을 가진 유정란 신자가 되어 살아가고 있다는 그것이 사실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6절 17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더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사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평생 몸 바쳐 마음 바쳐 물질 바쳐 주님의 교회에 출석하고 신앙생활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부활하지 못한다면 그보다 억울한 일이 더 있을까요?
그보다 더 불쌍한 일이 있을까요? 저는 이번 이 어려운 사태 속에서 아침 저녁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 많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만약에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소속한 성도들 가운데 만약에 한 3분의 1 정도가 무정란 명목상의 교인 되어서 구원 얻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부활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정말 걱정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저는 확신합니다. 다른 교회는 몰라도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은 거의 대부분 100% 다는 아니겠지만 거의 대부분 유정란 신자인 줄로 저는 믿고, 그리고 지금까지 혹시라도 예수 생명을 소유하지 못하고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반드시 유정란 신자가 될 줄로 저는 믿고 힘 얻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중에 우리 결코 불쌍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오늘 성경 고린도전서 15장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우리가 나중에 부활하지 못하면 세상에 그보다 불쌍한 사람이 없다. 얼마나 맞는 말입니까? 평생 평생 예수 믿는다고 교회 들었는데 예수님 오실 때 부활하지 못한다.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그러므로 결코 우리는 불쌍한 사람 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과 헌신과 봉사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생명 없는 무정란 신자가 되지 말고 비록 우리의 삶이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고 하더라도 부활을 통해, 예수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소유하고 유정란 신자들 다 되셔서 마지막 우리 주님 오실 때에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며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들림 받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